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백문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히브리서 11장 16절의 말씀을 읽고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육체를 입게 된 아담과 하와를 짐승이 사는 세상으로 쫓아냈을지라도 세상에서 짐승처럼 육체대로 살지 않고 영으로 정신으로 살며 마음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늘의 정신을 지키며 살면 육체를 벗게 되었을 때, 다시 말하면 죽게 되었을 때, 육체가 죽었을 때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영을 일으켜서 하늘 생명을 회복하도록 영체를 다시 입혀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육체로 세상에 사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육체로 사는 동안 하늘에 고향이 있음을 잊지 말고 나그네 정신을 지켜야 합니다. 영생의 생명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첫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고, 둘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지으신 목적이 있습니다. 땅에서는 온갖 산천초목과 각종 짐승들이 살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이 교훈을 받고 정의와 진실과 사랑과 아름다움을 가꾸어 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사람처럼 지혜롭고 아름답고 생각하고 사랑하고 준비하고 깨달을 줄 아는 개성을 가진 귀중한 존재는 없습니다. 오직 사람만이 유일하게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런 사람이 짐승에 불과한 짐승의 한 마리, 간교한 뱀의 속임수 한마디에 타락되고 변질되고 정죄받고 심판받아서 하늘의 영체를 벗고 육체로 된 짐승들이 사는 땅으로 쫓겨난 것입니다. 지금 사람이 사는 땅은 본래 짐승이 살도록 만드신 것인데, 사람이 이곳에 사는 것은 감옥에 있는 것이고 지옥에 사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짐승의 땅에 와서 짐승의 땅을 빼앗고 짐승을 제압하고 이 땅에 왕노릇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 하나님의 그 형체의 형상으로 창조돼서 지혜롭고 짐승을 제압할 능력을 가졌거든요. 본래 사람의 살 곳은 하늘나라지 땅이 아니에요. 우리의 본향은 하늘입니다. 우리는 그곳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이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다고 세상이 끝인 줄 알아요. 그러나 세상은 다가 아니다. 우리가 돌아갈 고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생각을 뭐라고 하냐면 정신, 어떤 정신? 나그네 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그네 정신 없이는 세상에 살다 죽으면 하늘나라에 돌아갈 수가 없어요. 나그네 정신으로 하늘 본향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는 나그네와 행인같이 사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하여 하늘나라의 한 성을 예비하셨다고. 지구성은 짐승이 사는 원래의 목적인데 사람이 살도록 하는 한 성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면 어떤 성인지 모르겠지만 UFO가 오는 어떤 그런 성은 아니겠지만 어딘가 지구성 같은 또 다른 하나님이 사람만을 위해서, 영체의 사람만을 위해서 살도록 하신 곳이 있다는 얘기예요. UFO가 와서 이상한 사람이 모양을 보여주고 이런 것도 사람들에게 하나를 뭔가 깨닫게 하시는 뜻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한 그 한 성을 우리는 관심 깊게, 또 우리는 그곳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그네를 위하여 특별히 예비하신 그 성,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곳으로 돌아갈 준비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것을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